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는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또 어떤 또 드라마를 또 주제로 또 들고 나왔냐면요. 요번 영상의 주제는 요번 영상의 주제는 SBS <clears throat> 월화 드라마를 또 들고 나왔습니다. 이 드라마의 제목은요, 트롤리라고 하는 드라마인데요. 이 드라마 트롤리는요, 이 과거를 숨긴 채 조용히 살던 이 국회의원의 아내의 비밀이 세상에 밝혀지면서 부부가 마주하게 되는 딜레마와 선택에 대한 이야기를 그린 미스터리 딜레마 멜로 장르를 갖고 있는 드라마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드라마의 편성은요, SBS가 되겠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SBS가 되겠고, 이 드라마의 첫 방송일은요, 첫 방영일은요, 2022년 12월 19일서부터 월요일, 화요일 밤 10시를 책임질 드라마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요, 이 드라마에 대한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거를 숨긴 채 조용히 살던 국회의원의 아내의 비밀이 이 세상에 밝혀지면서 이 부부가 마주하게 되는 딜레마와 이 선택에 대한 이야기를 그린 미스터리 딜레마 멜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요, 이 드라마에 대한 이 드라마, 이 트롤리에 대한 이 출연진 분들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트롤리에 대한 이 출연진 분들의 소개입니다. 이 김현주, 박희순, 김무열, 정수빈, 류현경, 기태영, 서정연, 원미원, 장광, 김미경, 길혜연, 이재구, 이양희, 윤사봉, 정순원, 이창원, 최수임, 주승민, 신채영, 최명빈, 강지우 씨를 끝으로 모든 출연진들의 소개가 다 끝이 났습니다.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현주, 박희순, 김무열, 정수빈, 류현경, 기태영, 서정연, <laughs> 원미원, 장광, 김미경, 길혜연, 이재구, 이양희, 윤사봉, 정순원, 이창원, 최수임, 주승민, 신채영, 최명빈, 강지우 씨를 끝으로 모든 출연진들의 이 소개가 다 끝이 났습니다. 그 다음으로는요, 이제 그 드라마에 대한 제작진 여러분들과 제작사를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 드라마의 제작사는요, 스튜디오 S가 되겠고요. 이 제작진의 CP를 맡으신 이광순, 그 연출의 김문교, 극본의 류보리, 이렇게 세 분의 이 제작진과 제작사, 이 세 분의 제작진 여러분들과 이 제작 회사가 잠깐만. 이 세 분의 제작진 여러분들이 이 드라마 트롤리를 제작에 힘을 써주셨습니다. 일단은 CP의 이광순, 그 연출의 김문교, 극본의 류보리, 극작가님이 이 드라마 트롤리의 대본을 직접 집필을 맡아주셨습니다. 덕분에 벌써부터 많은 기대가 되는 그런 <clears throat> 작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요, 이제 더 자세하게 소개를 한번 더 해드리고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드라마의 장르는요, 미스터리와 멜로가 섞인 이 드라마 장르가 되겠고요. 이 드라마 방송 시간과 방송 기간은요, 일단은 방송 시간은 월요일, 화요일 밤 10시를 책임질 예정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요, 이 드라마에 대한 방송 기간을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이 드라마는요, 2022년 12월 19일서부터 2023년 다음 해인 2023년 2월 7일까지 총 16부작으로 이 SBS 새 월화 드라마를 책임질 예정입니다. 이 드라마의 제작사는요, 스튜디오 S가 되겠고요. 이 드라마의 채널은요, SBS가 되겠습니다. 제작진 여러분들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연출의 김문교, 극본의 류보리 극작가님이 이 드라마 트롤리의 대본을 집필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CP의 이광순, 그리고 음악 부분에 뮤비 클로저 라는 회사인지 아니면은 이 작곡가 이름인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아마도 회사 이름 같습니다. 무비 클로저라고 하는 회사가 이 드라마의 음악 부분을 맡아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 드라마에 대한 이 드라마의 스트리밍이 가능한 이 컨텐츠는요, 웨이브와 이 넷플릭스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드라마에 대한 이 드라마의 스트리밍 컨텐츠는요, 웨이브와 넷플릭스에서 이 동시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많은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요, 이 드라마에 대한 이 기획 의도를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드라마의 기획 의도를 설명을 소개를 해드리고 저는 이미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윤리학에 등장하는 트롤리 딜레마라는 문제가 있다. 기차 선로 위에서 일하고 있는 인부 다섯 명을 향해 브레이크가 고장난 트롤리 전차가 달려오고 있다. 그리고 당신은 이 트롤리의 진행 방향을 바꿀 수 있는 선로 변환기 앞에 서 있다. 트롤리가 지금 이대로 직진한다면 이 인부 5명 중 이 인부 5명은 모두 죽는다. 하지만 당신이 트롤리의 진행 방향을 옆 선로로 바꾼다면 이 5명은 살지만 이 대신 옆 선로에서 일하고 있는 인부 한 명이 죽게 된다. 이제 이 난제를 조금 변주해보자. 이게 무슨 말인지. 이 트롤리가 그대로 직진에 달린다면 파괴되는 것은 당신이 꿈꿔온 이 세상이다. 그런데 이때 옆 선로에서 일하고 있는 한 인부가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혹은 당신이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다고 생각해온 당신과 당신의 믿음, 이 신념이라면 이 당신은 오랫동안 갈망해온 이 세상은 무사히 지켜내기 위해 트롤리의 선로를 바꿀 것인가? 어쩌면 당신은 나 대신 누군가가 대신 선택해 주길 바라면서 선로 변환기에 손잡이를 놓고 도망쳐버리고 싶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이것은 정답이 없는 이 선택의 순간에 마주한 이 괴로움과 두려움 속에서 끝내는 도망치지 않고 최선을 다해 선택해야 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우, 시간이 너무 길어졌네요. 죄송합니다. 자, 이것으로 트롤리의 제1차 홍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